그리스도인이 제사에 참여해도 되는가 하는 문제는 오랜 기간 동안 한국 교회에서 질문되어 왔던 문제이고, 실제로 가정에서 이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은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그리스도인은 제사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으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질문 주신 형제의 그 질문에 보면 제사에 대한 두 가지 관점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형제님은 질문 중에서 제사는 우상숭배인데 라는 말을 사용하셨습니다. 즉, 제사를 우상숭배 행위로 보는 견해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형제의 부모님은 제사는 전통이고 관습이다 라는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그 제사, 즉, 제사를 우상숭배 행위로 볼 것인지 아니면 전통과 관습으로 볼 것인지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독교가 처음 시작되던 시절에는 이 제사 문제는 고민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처음 시작되고 전파되던 유럽에는 이런 제사라는 문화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기독교가 전파되어서 동아시아, 즉 중국, 우리나라, 일본 등에 전파되면서 유교라고 하는 전통과 이 기독교가 충돌하면서 나타나게 된 문제입니다. 동아시아 교회가 제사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논쟁은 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사백 년 이상 이 문제로 여러 가지 논쟁과 논란들이 있어 왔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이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데요. 우리나라에는 가톨릭이 이백 년 전에 전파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보다 앞서 중국의 십오 세기 말에 가톨릭이 전파되면서 천육백 년대 초부터 한 백 년 동안 가톨릭 내부에서 제사를 드릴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서양에서 온 가톨릭 신부 선교사들 내부에서도 제사를 찬성하는 파와 제사를 반대하는 파로 나뉘어서 여러 가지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다가 천칠백십오 년에 로마 교황청의 당시의 교황인 클레멘트 이 세가 제사는 우상숭배 행위이므로 가톨릭 신자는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나라에 가톨릭이 전파될 때는 이미 이 결정이 내려진 이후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초기에 들어왔던 가톨릭 신앙은 제사를 금지하는 것으로 신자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 가톨릭 초기에 많은 순교자들이 생겼는데 그 이유도 대부분 제사를 거부하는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백 년이 지나서 십구 세기 말 개신교 선교사들이 한국 땅을 밟게 될 때 개신교 선교사들 역시 성도들에게 제사를 드리지 말 것을 가르쳤습니다. 개신교 선교사들이 제사 금지를 가르쳤던 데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십 계명의 일, 이 계명을 어기는 우상숭배 행위이기 때문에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당시에 서민들의 상황이 매우 피폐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여러 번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경제적으로 서민들에게 너무 큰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그것을 지키기 위해 서민들의 경제적인 부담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것을 드리지 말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각각의 집에 있는 여성들의 수고와 에너지가 너무 많이 사용돼서 여성들의 인권이 억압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지 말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제사에 대한 교회 안의 여러 가지 흐름을 보았는데요. 어, 우리 한국에서 드리는 제사와 직접적으로 같은 것은 아니지만 성경에 이와 관련한 원리들을 찾아볼 수 있는 본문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고린도전서 팔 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고린도라는 도시에는 수많은 이방 신전들이 있었고 이방 신전에는 많은 제사들이 드려졌기 때문에 그 제사에 사용된 고기들이 다시 시장에 나와서 팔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시장에서 고기를 사서 먹으면 그 고기는 이방 제사에 드렸던 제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었죠. 고린도 교회 안에 이와 관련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방 제사에 사용된 것이 분명한 고기를 그리스도인들이 먹어도 되는가 아니면 먹으면 안 되는가에 대한 논쟁이었죠. 이에 대해서 바울은 몇 가지 조언을 하게 됩니다. 팔 장에 보면 큰 틀에서는 그 이방신은 사실 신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고 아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방신에게 제사하는 것, 또 그 제물이라고 해서 어떤 영적으로 오염이 되었다거나 어떤 나쁜 영적인 기운이 깃들거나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그러한 지식이 모든 성도들에게 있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성도는 아, 이거는 먹어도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물, 우상 제사에 사용된 제물 고기를 어, 먹습니다. 그런데 B라는 성도가 보니까 아니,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인데 어떻게 우상 제사에 쓰인 저 고기를 먹지? 라고 하면서 마음에 실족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바울은 무엇이라고 가르치냐면 고기보다 한 영혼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 말은 즉, 내가 이 고기를 먹음으로써 한 영혼이 혹시라도 실족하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다면 그 고기는 먹지 않는 것이 더 낫다고 가르칩니다. 이 바울의 가르침을 오늘 우리 이 제사제도를 논의하면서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조상들은 제사를 드리면 죽은 조상의 신이 와서 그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닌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그 제사에 어떤 영적인 것이 깃든다거나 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반대쪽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 개신교 초기의 선교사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성도로서 지켜야 할 것들을 가르친 몇 가지 사항 중에 지금도 여전히 아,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 다닌다면 이라는 단서로 붙는 행동 조항들이 있습니다. 어, 교회 다니면 아, 술을 마시지 않는다. 교회 다니면 담배 피지 않는다. 어, 그것과 함께 이야기되는 것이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제사 드리지 않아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통념으로 우리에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 제사를 드리는 것이 정말 조상신이 와서 그 음식을 먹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사에 참여하는 것 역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모습, 모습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나는 드리고 싶지 않지만 부모님이 강권하시거나 또 친인척 간에 어떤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분위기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제사를 거부함으로써 가정의 분위기가 어, 깨지는 것을 걱정해서 마음으로는 동의가 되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제사에 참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즉 그 마음에 이것이 내가 우상숭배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사에 참여하는 것, 그것도 성경은 옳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문제에 관해서 저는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을 좀 구분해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지 않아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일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술잔을 따르고 술을 올리고 또 절을 하고 하는 제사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행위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아, 나는 제사를 반대해, 나는 제사에 참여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유로 가족들이 다 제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공간으로부터 어, 도피해서 아예 그곳을 피해버리는 것, 그것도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음, 여러분이 왜 제사를, 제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지, 그리고 제사에 대해서 여러분이 신앙적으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를 부모님에게 잘 설명할 수 있는 여러분의 말과 기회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잘 설명하더라도 부모님이 동의하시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무턱대고 그냥 도피하고 피하는 것이 상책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의 신앙적 입장을 조근조근 잘 말씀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두 번째는 제사는 많은 에너지가 투입되는 가정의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제사에 참여하지는 않더라도 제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러 모양으로 애쓰시는 부모님을 돕는 것은 필요합니다. 뭐 장 보는 일에 같이 시장에 따라가서 시장을 같이 본다든지, 음식, 음식 준비에 바쁘신 어머니를 도와서 여러 가지를 섬긴다든지, 이렇게 여러분이 내가 어머니 아버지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이유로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는 않지만 어머니 아버지를 내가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게 드러내고 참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질문 주신 분의 질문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여, 모이는 날인데 화목하고 분위기 좋게 보내면 되지 굳이 제사를 드려야 하나요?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저는 그 말에 중요한 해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만에 제사 때문에 여러 식구들이 모였을 때 제사 드리고 제사 음식 나눠 먹고 헤어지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여러분들이 역할을 하셔서 오랜만에 모인 가족들이 즐겁게 대화하고 즐거운 추억을 가질 만한 일들을 계획하고 실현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제사 때문에 모였지만 이번에 무엇 무엇을 해보니 참 재미있더라. 오랜만에 이러이런 대화를 해봤더니 참 유익하더라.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여서 이러이런 즐거운 시간을 보내니 참 기쁘다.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일들을 여러분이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가족의, 가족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그런 여러분 가정에 파송된 선교사로서 하나님과 가족 사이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시는 이번 명절이 되시면 좋겠습니다.